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삶의 맥을 짚어주는 한의사 인다라한의원 원장 김영삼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은 주제는 O형, 그리고 O형에게 가장 좋은 음식물은 무엇일까 라는 것을 가지고 여러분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O형들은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근심이 많고 화냄이 적습니다. 다시 말해서 근심이 많기 때문에 폐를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냄이 적기 때문에 간 기능이 왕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태음인 O형들에게 좋은 음식물은 어육류로는 소고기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 육회를 비롯해서 우유나 바다, 곰탕, 설렁탕 등이 좋고, 또 기름기보다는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얘기합니다. 어, 생선주도 담백한 것이면 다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태음인 O형에게 좋은 과실로는 배나 밤, 호두가 있을 수 있고 은행이 좋을 수 있고, 이는 모두 약으로도 쓰이는 겁니다. 당분은 설탕이 좋고 때로는 소화가 안 될 때 설탕물을 소화제로 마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채소류로는 무나 도라지, 연근, 고사리, 마, 토란 등을 들 수가 있는데 이도 약용 식물이고 태음인 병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곡물류로는 밀, 콩, 그리고 율무가 굉장히 좋고, 근자에는 분식 생활에 있어서 이 태음인 O형 체질에게 가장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밀가루 음식과 두부, 콩나물, 콩비지 등 단백질이 많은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태음인은 비교적 식성이 좋고 대식가가 많고 성격상 규칙적 생활을 하지 못하므로 때에 따라서 폭음폭식을 해가지고 위장도 손상시키고 간장을 좋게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간장으로 또 어, 병이, 예, 간장병으로 죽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남발하면, 아무리 좋게 태어나도 남발하면 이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에 힘겹고 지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 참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삶을 살고 계십니다. 최선의 삶을 살고 계시는 여러분, 여러분이야말로 행복하셔야 되고 행복하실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웃으십시오. 웃으면 복이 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